자, 삼십구 번 문제는요. 다음 지문을 읽고 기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말했습니다. 볼게요. 뭐냐? 지금 쭉 보면요. 음, 자, 봅시다. 그래서 아주 기초적인 성격의 몇 가지 위험은 가난한 사람이든 무지한 사람이든 상관없이 모든 국민이 보장받을 수 있어야 한다는 취지에서 복지국가들은 정부가 몇 가지 보험을 직접 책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회사를 다니시는 분이라면 이 말을 아주 쉽게 알 수 있어요. 뭐냐면요. 회사에 가면 항상 사 대 보험, 사 대 보험이란 말을 합니다. 혹시 아르바이트를 해본 친구들도요. 가서 이야기를 했을 때 혹시 여기 사 대 보험 적용됩니까? 이런 이야기 많이 해요. 음, 바로 그 사 대 보험이 국가가 책임하에서 운영하는 보험을 의미하는데요. 그 사 대 보험 회사 다닌 사람들은 잘 알아요. 그게 뭡니까? 첫 번째, 국민보험, 아, 국민, 어, 국민연금보험, 국민연금. 그 다음 또 뭐 있습니까? 의료보험. 세 번째, 고용보험. 네 번째, 산업재해보험. 그게 줄여서 산재라고 많이 합니다. 어쨌든 산재. 이렇게 네 가지가 뭡니까? 그렇죠. 우리 사 대 보험이라고 합니다. 국가가 국민들의 최소한의 안정적인 생활을 어, 유지하기 위해서 보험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거 아닌 걸 찾으면 됩니다. 뭡니까? 양로보험이죠. 기본적으로 여러분 그 사 대 보험은요, 국민들의 최저의 어떤 생활을 보장해주기 위해서 나온 겁니다. 고용보험은 뭡니까? 그렇죠. 고용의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나온 보험이고, 건강보험은 그 사람의, 그렇죠, 건강한 삶을 위해서 나온 최소한의 보험이고요. 국민연금보험 뭡니까? 그 사람의 노후 생활을 안전하게 해주기 위해서 나온 보험이고요. 산업재해보험 뭡니까? 그렇죠. 그 사람이 일을 할 때 있어서, 그렇죠, 최대한 최소한의 안전을 보장해주기 위한 보험입니다. 그래서 요 네 가지를 우리는 사 대 보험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됐습니까? 음. 참고로 전 세계 어딜 가도 저렇게 사 대 보험이 국가에서 잘 보장해주는 나라는 없습니다. 이건 맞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참 대한민국은 정말 살기 좋은 나라고 선진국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여러분, 쌤이 사실은요, 그 가족 중에 실제로 이런 일을 좀 겪은 일이 있어서 제가 좀 많이 이걸 깨닫게 됐는데, 대한민국은 여러분 암에 걸리면요, 그래요. 우리는 이 건강보험, 의료보험에서요, 엄청나게 그 혜택이 많습니다. 국가에서 사실 여러분 암에 걸리면요, 암을 치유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근데 거기에 몇 프로를 국가가 대주냐? 구십 퍼센트를 대죠. 구십 퍼센트를. 예, 엄청납니다. 그래서 실제 그 암 환자가 내야 되는 비용은 굉장히 작아요. 더군다나 거기에 내가 예를 들어서 그냥 개인적인 사적인 의료보험 같은 거, 예를 들어서 뭐 삼성생명이나 한화생명 같은 데 들어놨으면 그럼 사실 암이 걸려도 거의 뭡니까? 거의 무료로 내가 치료를 받을 수 있어요. 예, 그 정도로 우리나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은요, 걸리면 죽어요. 예, 왜냐? 미국은 공적 의료보험 제도가 완전 깨져 있습니다. 예, 여러분 이 기사 작년에 얼핏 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되게 좀 한때 살짝 유명했는데 뭐냐면 한국 사람이 뭐예요? 미국의 그랜드 캐년 갔다가 절벽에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를 급하게 구급차가 와서 응급 이송을 해서, 그래서 그 친구 한 달 동안 미국 병원 입원을 했는데 한 달 딱 지나고 난 뒤에 의료비가 청구서가 나왔는데 얼마였어요? 십억, 십억. 예, 그 정도 나왔습니다. 말도 안 되죠. 그리고 실제 쌤이 겪은 건데, 쌤이 미국에서 한 몇 년 잠깐 공부를 한 적이 있거든요. 쌤이 미국에서 공부할 때 제, 제가 이제 학교의 그 classmate가 한국 친구 하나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이가 좀 아파가지고 이 충치인 것 같아요. 충치. 어, 그래가지고 이 친구가 이제 이를 좀 이거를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나라는요 치과 가서 이 하나 이거 그 이렇게 뭐 때운다 그러죠. 이렇게 때우면요, 충치 치료하면요 보통 제가 알기로 한 만 원, 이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예. 그 친구 병원 가서 <laughs> 치료받는 거 물어보고 진짜 기절하고 왔어요. 그러니까 치료 못하고 돌아왔습니다. 왜냐하면 충치 치료 치과에서 하나 하는데 얼마 들였냐면 백사십오만 원 드는 거예요. 이게 여, 여러분 이게 현실입니다. 어, 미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슈퍼파워를 자랑하고 가장 경제적으로 발전된 나라라고 하지만, 하지만 그런 나라조차도 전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도 공적 의료보험 제도가 망가져 있어요. 예. 그런데 대한민국은 그렇죠. 굉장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최고로 잘 갖춰져 있는 제도가 대한민국의 의료보험 제도입니다. 예. 그래서 쌤이 지금 삼성증권에서 해외 주식팀에서 오래 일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 한국에 있는 외국인 친구들이 좀 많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 뭐 출신들이 다양합니다. 뭐 영국 친구도 있고 프랑스 친구도 있고 또 저기 아프리카 친구도 있어요. 남아공 친구들. 예. 근데 이런 아프리카나 남아공 친구들 이런 친구들한테 물어보면요. 아니, 그런 친구 아니에요. 영국 친구들한테 물어봐 다 그런 이야기 합니다. 대한민국 살면서 내가 대한민국 국민한테 가장 부러운 제도가 딱 하나 있는데 그게 뭐다? 아니, 몇 가지 있는데 그중에 딱 하나가 음, 이거래. 의료보험 제도. 아, 진짜 부럽대요. 예, 이 나라 국민이라서 혜택 받을 수 있는 그게 너무나 부럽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여러분 대한민국이 살기 힘든 거 맞아요. 살기 힘듭니다. 근데 여러분 대한민국 떠나서 한번 살아보십시오. 저는 미국에서 몇 번 살아봐서 좀 그걸 느껴봤는데 더 힘듭니다. 솔직히 말하면 예, 더 힘들어요. 예. 이게 어쨌든 그런 말이 있죠. 뭐 똥개도 자기 집에서는 일단 오십 퍼센트 먹고 들어간다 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나가면요, 여러분은 이방인이에요. 예, 여기는 여러분들이 자국민이지만 나가면 이방인이에요. 그러면 어쩔 수 없는 차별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지금 코로나 전국 때 제가 지금 미국에 지인들이 좀 있는데 물어보면 좀 무섭대요. 예, 왜냐하면 동양인에 대한 지금 그 적개심이 서양에서 지금 엄청나거든요. 왜냐하면 코로나 때문에 이게 지금 중국에서 발병하면서 이게 사실 중국에 대한 적개심뿐만 아니라 아시아인 전체에 대한 적개심으로 이게 좀 확대가 되면서 굉장히 아시아 사람을 싫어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원래도 좀 무시하는 게 아직까지 없지 않아 있는데 근데 굉장히 좀 싫어해요. 예, 그래서 좀 무섭대요, 나가기가. 왜냐하면 나가면 막 이런 해코지하는 사람도 있고 이래가지고 좀 무섭대요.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 대한민국 참 지금 살기 힘든 건 맞습니다. 근데 그건 대한민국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전 세계 경제가 다 이렇기 때문에 제가 어딜 가봐도 실제 쌤은 금융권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어, 쌤 그 회사 동기들이 홍콩에서 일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지금 최근에는 홍콩에 있다가 이제 중국 상해 쪽에 또 많이 진출을 했는데 이런 쪽에 가도요 미치겠대요 진짜로. 거기 가보면 정말 비참하대요 삶이요. 예, 홍콩의 젊은 친구들 비참합니다 삶이요. 예, 여러분들 그 사진 혹시 보신 적 있습니까? 인터넷에 많이 떠돌아다니는데 홍콩의 젊은 친구들이 방값이 너무 비싸니까 무슨 영 점 영일 평인가? 사람 하나 겨우 누울 수 있는 공간 이런 곳에서 살고 있죠. 예, 거짓말이 아닙니다. 진짜 그래요. 음, 홍콩은 정말 비싸요. 예, 그래서 홍콩이 아니 너무 좀 길어진데. 그 홍콩이 여러분 홍콩이요. 전 세계 통틀어서 여러분 미슐랭 가이드 아시죠? 미슐랭. 어, 그 미슐랭 가이드를 미스테, 미슐랭 가이드 음식점이 가장 많은 곳 중에 하나가 홍콩입니다. 그러면 홍콩이 음식 문화가 굉장히 발달한 이유가 뭐냐? 그 사실, 사실 좀 약간 슬픈 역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이거예요. 여러분 홍콩의 가정집을 가면요. 홍콩 가정집에 여러분 집이라면 꼭 있어야 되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방이 일단 자야 되는 방 같은 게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씻어야 되니까 욕실 같은 게 있고요. 먹어야 되니까 뭐 있습니까? 부엌이 있어야 돼요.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집이란 반드시 갖춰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홍콩의 집을 가면요. 제가 이제 친구들이 거기 많이 사니까 한 번씩 홍콩에 놀러 가거든요. 가면 그 홍콩에 실제 거주하는 사람들의 가정집을 가보면요. 가장 집에 없는 기능이 뭐냐? 부엌이 없어요. 부엌이요. 예. 왜냐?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요. 땅값이 너무 비싸니까 어떻게든 공간을 줄여야 되는 겁니다. 근데 어쨌든 자긴 자야 되니까 자는 공간이 있어야 되고 사람이 씻긴 씻어야 되니까 일단 씻는 공간도 있는 거예요. 근데 먹는 거는 밖에서 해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부엌을 없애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밖에서 먹기 시작하죠. 그러면 내가 매일 김치만 먹을 수는 없잖아요. 다양한 음식을 먹다 보니까 그런 음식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계속 그 음식만 자꾸 만들다 보니까 노하우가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음식이 점점 발전했던 겁니다. 마치 우리 생활의 달인처럼. 예. 그래서 그 홍콩에는 미슐랭 가이드가 그렇게 많은 거예요. 사실 어, 얼핏 그 현상만 보면 와, 뭔가 홍콩은 되게 식문화가 발달되었구나 이렇게 보이지만 사실 그 이면을 보면 그런 좀 약간 슬픈 역사가 있어요, 사실은요. 예. 그래서 대한민국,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대한민국 여러분 지금 제 수업 듣는 친구들도 아마 편입을 하거나 혹은 뭐 취업을 하거나 이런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물론 힘듭니다. 물론 힘들어요. 근데 그래도 아직까지 대한민국은 그래도 희망이 있다. 예. 그리고 다른 나라에 쌤 살아본 사람으로서 우리나라랑 비교를 해보면 그래도 참 우리나라 사람들 똑똑하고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도 그래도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발전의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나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전 늘 긍정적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힘들다고 헬조선이니 뭐니 뭐 이렇게 뭐 열여덟, 열여덟, 이십여덟, 이십여덟 이런 거 하지 말고 어, 현실은 떠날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현실에서 그래도 여러분들은 나은 환경에 있다. 이 이야기 좀 해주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열심히 하신다면 그래도 아직까지 대한민국은 가능성이 있는 나라입니다. 이 가능성조차도 없는 나라가 정말 많아요. 나가보면요. 예, 근데 어쨌든 조금의 가능성이라도 있다라는 건 그나마 이 나쁜 모든 세계 경제가 나쁜 상황에서는 그래도 좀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은 듭니다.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힘내시고 음, 우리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음, 나중에 여러분 취업하셔서 혹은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뭐 학교를 가신든지 어떤 취업을 하시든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를 이루시고 나면 어, 여러분들 가급적 여행도 많이 하십시오. 음, 정말 우리 이 지구는 넓어요. 이 넓은 공간에서 많은 여행을 하다 보면요. 어떻게 되냐면 사람은 기본적으로 나랑 다른 사람을 싫어합니다. 이게 본능적으로 미워하게 돼요. 본능적으로. 예. 그런데 이 다른 여행, 여행을 많이 하다 보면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 다름을 인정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면 그 마음을 인정하기 시작하면서 다름을 틀리다라고 보지 않고 그걸 단순히 다르다라고 보기 때문에 거기서 또 다른 기회를 포착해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회가 되신다면 꼭 여행 많이 다니십시오. 어, 그게 뭐 꼭 해외여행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음, 국내 여행을 가셔도 좋고요. 여행을 많이 다니시면서 단순히 여행 가서 막 술 마시고 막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가서 그 상황에 그 생활 속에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그런 걸 많이 구경해 보십시오. 어, 쌤은 대학생 때 사실 여행 갈 때 무조건 혼자 다녔어요. 음, 친구들이랑 절대 안 다니고. 저는 해외여행을 지금 제가 사실 해외 다녀본 국가가 아프리카 몇 개국 빼고는 다 가본 것 같거든요. 이제 거의, 예, 거의 다 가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사실 대학생 때 정말 많이 갔어요. 많이 가봤는데 갔을 때 저는 늘 혼자 가요. 친구들이랑 절대 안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 그 생활 공간에 혼자 딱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그 현지인이랑 안 부딪힐 수가 없어요. 친구가 있으면, 한국인 친구가 있으면 그 마치 어떤 느낌이 드냐면 그냥 아직까지 한국에 있는데 옆에 배경이 그냥 그냥 이국적인 배경으로 바뀐 느낌밖에 없어요. 예, 왜 계속 한국어 쓰면서 다니니까. 예. 근데 정말 혼자 가면 말을, 말을 하고 싶어도 그 현지인 외에는 할 수가 없으니까 음, 그래서 정말 그 현지 생활의 사람들을 좀 배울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게 여행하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미리 여행 좀 많이 다녀놓으면 나중에 결혼을 하셔서 뭐 남편이든 아내든 어, 그런 사람이 생기면 신혼여행 갈 때 내가 딱 가이드도 해줄 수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죠? 멋있잖아요. 그렇죠? 예. 뭐 내 와이프가 막, 어, 막 따라와 이러면 아, 막 카리스마 있는데 막 이렇게 되고, 뭐 남편이 음, 따라와 내가 다, 다 통역해주고 내가 다 해줄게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아, 와이프가 막, 어, 막 눈 하트 뿅뿅뿅 이렇게 되겠죠? 예. 그러니까 미리미리 그렇게 시간 내실 때마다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젊음이 좋은 게 뭡니까? 청춘이 그래서, 그래서 좋은 거죠. 음. 물론 선생님도 여러분들의 나이 차이가 얼마나 나진 않아요. <laughs> 얼마나 나진 않는데 어쨌든 선생님도 그 시절이 참 좀 그립기도 합니다. 가끔씩은요. 예, 참 뭐라 그럴까요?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 그 청춘은 그 돈 어떤 걸로도 살 수 없거든요. 음, 그 시기가 참 어, 정말 싱그럽고 정말 활기차고 예, 그런 시기가 좀 가끔씩은 그립기도 하네요. 음, 그래요. 그래요. 뭐 이상한 이야기 하다가 <laughs> 여기까지 왔네요. 죄송합니다. 자, 삼십구 번까지 했고요. 자, 그 다음 사십 번 문제 한번 봅시다. 자, 사십 번 다음 지문을 읽고 A에 들어갈 용어와 관련된 나라 정하라고 합니다. 자, 지난 일월 테리사 메이 정부와 유럽연합 이유의 이거의 합의가 부결되면서 국제경제는 다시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에 따라 아무런 경과 규정 없이 이유에 떨어져 나가는 이른바 no deal, 이거 현실화 가능성이 한층 높아졌습니다. 여러분 메이 총리, 이거 누구 나라 총리입니까? 영국 총리. 이거 뭡니까? 영국이 그렇죠. 이유를 exit 한다 그래서 영국이 영어로 뭡니까? 그렇죠. 브리티시입니다. British. United Kingdom이라고 하는데 뭐 브리티시라고 제일 많이 하죠. British. British가 뭐? 그렇죠. 이유에서 exit 한다 그래서 브렉시트라 그러죠. 음, 그래서 브렉시트 영국이 되겠네요. 사십 번의 정답 몇 번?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사십일 번 문제 한번 봅시다. 다음 지문을 읽고 빈칸 A, B를 알맞게 짝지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볼게요. 천구백삼십 년 오월 삼 일 천이십팔 명의 경제학자가 뭉쳐 당시 어, 허버트 후버 대통령에게 보호무역주의 철회를 요청하는 서한을 보냈다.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이십구 일 뉴욕 증시 대폭락으로, 이게 뭡니까? 천구백삼십 년에 발생한 그렇죠. 세계 경제 대공황입니다. 일단 A에는 대공황이 들어가겠네요. 됐습니까? 음. 그 다음에 쭉 가시면요.
후버 행정부는 증시 급락이 경기 침체로 이어지는 것을 막고 자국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 천구백삼십 년 유월 이거를 제정했다라고 했습니다. 이만여 개 수입, 어, 수입품의 평균 오십구 퍼센트, 최대 사백 퍼센트 관세를 부과했고, 그러나 이것은 뭡니까? 세계 각국의 관세 인상 경쟁을 촉발했고 이로 인해 무역 거래가 급감해 오히려 세계 경제 대공황이 더 뭡니까? 더욱더 악화됐다라는 내용입니다. 맞습니까? 음, 여기 B에 들어갈 게 뭡니까? 그렇죠. 스무트 홀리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요거 하나 기억해 두시죠. 정답 몇 번입니까? 오 번이 되겠습니다.